금연 절대 불가능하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은 여배우들 top 3. 한소희. 자신만의 철학으로 당당하게 연예계에서 이렇게까지 공개적으로 흡연하는 모습을 보여준 여배우는 드물죠. 한소희는 SNS에 올라온 흡연 사진들로 논란이 되자 오히려 더욱 당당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과거의 내 모습도 현재의 내 모습도 모두 진짜 나예요 라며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인정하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타투와 함께 화제가 된 그녀만의 소신 있는 모습이었죠. 고현정. 모래시계로 국민 첫사랑이 된 고현정의 반전 매력, 청순한 스크린 이미지와 달리 현실에서는 골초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동국대에서 연기를 가르치던 시절 수업 도중에도 담배를 피워 학생 학부모들이 대학에 직접 항의 전화를 걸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외부 압력에도 굽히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을 고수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최강희. 젊어 보이는 외모로 화제인 최강희. 하지만 그녀의 진짜 모습은 정반대였습니다. 데뷔한 19세부터 현재까지 무려 20년 넘게 흡연을 지속하고 있다고 고백했죠. 가장 심할 때는 깨어있는 시간 동안 20분 간격으로 담배를 피웠다는 충격적인 사실까지 공개했습니다. 금연 시도를 안 해본 게 아니에요. 하지만 24시간도 못 버티겠더라고요. 라며 솔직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